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오늘 준비한 영상은 트럼프가 노골적으로 찍은 AI 세계 일 위 이주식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종목이, 어, 트럼프 관련 종목으로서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은지, 어, 핵심 정책과 그와 관련된 내용들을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면서 가장 매력적이어 보이는 종목까지 공개해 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어, 트럼프라는 인물 자체가 얼마나, 어, 주식 친화적인 인물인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과거에 트럼프는 이 주식을 사라 라는 말을, 어, 대놓고 할 만큼 이 주가에 굉장히 친화적인 인물인데요. 물론 중간에 미국, 미중 무역전쟁 분위기로 인해서 한번, 어, 주식 투자자분들, 사, 투자자, 투자자분들의 외면을 받기도 했었지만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친화적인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어, 굉장히, 어, 주식시장에 관심이 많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 과거에 미중 무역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 나서 이천십팔 년도 말, 어, 이천십팔 년도 말에 미국 주식시장이 급락했었거든요. 그때 트럼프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크리스마스 당시 트위터를 통해서 주식을 매수할 엄청난 기회라고 직접 트위터를 올렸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이 이런 발언을 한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해임할 수 있다는 불확실성까지 더해지면서 그때 당시 미중 무역전쟁 분위기와 함께 시장은 급락했었습니다. 미 연방정부의 셧다운까지 발생한 시점이었기 때문에 시장은 굉장히 많이 급락했었는데요. 고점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나 조정받았을 때 당시입니다. 주식시장은 이후 추세적인 상승 흐름을 방향성을 틀었고 이천십구 년도 하래, 어, 삼십오 퍼센트의 급등세를 보이게 됩니다. 실제 이때 당시죠. 어, 이때 당시에 최저가를 찍고 나서 증시는 대세 상승을 달렸다라는 것을 일 년 내내 상승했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에 대세 상승을 달렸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초반에는 이제 이때 하락이 한번 나왔는데 이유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죠. 이제 사실상 어쩔 수 없는 사건을 제외하고 나면 주식시장은 굉장히 강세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어, 사람들은 많은 기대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정책을 펼치면서 주식시장을 끌어올릴지 관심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어, 특히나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컸습니다. 왜냐면 트럼프 정부가 애초에 재정 정책을 줄인다, 국가가 방만하게 돈을 쓰는 걸 줄여야 된다는 발언도 했고요. 어, 그리고 법인세를 깎아주겠다. 그리고 규제를 완화해주겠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법인세는 다 같이 완화되는 거고 유일하게 차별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규제 완화거든요. 그래서 규제 완화가 되는 쪽에서 가장 강한 급등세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시장에 많이 돌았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주목받은 것이 바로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입니다. 자, 그런데 어, 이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들 워낙에 많이 설명을 해드렸었죠. 그죠? 근데 저는 하나의 정책을 더해서 보면 조금 더 명확한 우리가 공략해야 될 만한 종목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불법 이민자 금지 정책인데요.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면서 어, 어느 쪽이 관심을 가져볼 만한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에이아이 규제 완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바이든 대통령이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발표한 인공지능의 안전하고 안정적이며 신뢰할 수 있는 개발과 사용에 관한 행정명령을 폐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이게 안전성을 가하다 보니까, 안정성을 확보해야 되다 보니까 이 에이아이 도입이 굉장히 늦어졌습니다. 특히나 미국은 중국하고 에이아이 개발 경쟁에 들어갔다 있단 말이에요. 중국은 막, 어, 규제 이런 거 있, 있을까요? 여러분들? 어, 기업들이 내놓는데 사실상, 어, 중국 정부의 어느 정도 허락을 받고 사실상 이제 어느 정도 물-, 위험한 요소가 있더라도 강력하게 추진하는 게 중국입니다. 예, 지금, 어, 중국의 이제 공화당에 이제 반하는, 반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끌고 나가는, 어, 지금 이제 시진핑에 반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이제 연구개발을 과감하게 하죠. 실제 뭐 생명공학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성장했었죠. 이번 에이아이에서도 굉장히 빠르게 성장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이, 높기 때문에, 어, 이제, 어, 이런 것을 굉장히 견제하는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어, 속도를 느리게 하는 규제들을 폐지하는 쪽, 법을 이제 없애는 쪽으로, 어, 행정명령을 폐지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에이아이 혁신을 방해하는 급진적인 좌파 아이디어를 폐지할 것이라며 공화당원들이 자유로운 언론과 인간의 번영에 뿌리를 둔 에이아이 개발을 지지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 기술 발전을 가속화시키기 위한 조치로 해석되지만 일각에서는 에이아이 윤리적 사용과 안정성 확보에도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께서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런 이야기, 어, 윤리적 사용과 안정성 확보에 대한 주장을 많이 하는 쪽이 누군지 아세요? 노동자들입니다.
노동자. 아, 노동단체들이 굉장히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얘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게요. 실제 뭐 위험한 것도 맞기도 하고요. 큰 이제 틀에서도 맞는 얘기긴 한데 이 노동자들이 어, 자신의 일자리를 뺏길 수 있다라는 굉장히 큰 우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노동자, 아, 노동단체들이 굉장히 많이 반발을 하고 나선 포인트가 요 포인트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이 얘기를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면 뒤에 이어지는 불법 이민 정책하고 이어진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에이아이는요, 사람의 일자리를 뺏게 됩니다. 아, 물론 정확하게 말해서는 사람이 아예 일할 필요가 없는 시대는 아니고요. 원래 세 명이 하던 일을 에이아이 플러스 사람이 하면 어, 해낼 수 있다는 거죠. 혹은 다섯 명, 여섯 명, 여섯 명이 해야 될 일은 에이아이 플러스 한 사람이 해낼 수 있기 때문에 일자리가 일부 감소하게 되겠죠. 그로 인해서 어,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근데 여기에 보시면 예, 트럼프의 정책이 어느 정도 이가 딱 맞물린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어, 애초에 노동자 자체 숫자를 감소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불법 이민 금지로 미국 노동력 감소, 임금 물가 오를 것이다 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불법 이민 금지로 어, 미국 고용시장에 어, 노동력 공급이 줄어 임금 상승과 이로 인한 인플레이션 반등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불법 이민 금지를 전면에 내세운 트럼프 당선인이 내년 일월에 취임하면 불법 이민자 추방 역시 빠른 속도로 이뤄질 전망입니다. 미국의 범죄를 저질렀지만 구금되지 않은 외국인 숫자는 지난 칠월 기준 사십이만 오천사백삼십일 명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계속 일을 하고 있겠죠. 이런 사람들이 사라지게 되는 정책을 트럼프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앞서 보셨던 정책하고 딱 이가 맞물리는 정책이죠. 에이아이 규제를 풀, 풀면서 어, 사람을 대체할 수 있을 만한 방안을 만들어 놓고 앞서 보셨다시피 불법 이민자를 내쫓는 정책을 내세우고 있죠. 그래서 지금 트럼프 정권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에 불법 이민자를 내놓는, 내놓, 내쫓는 정책을 진행하면서도 그 빈자리를 잘 채워놔야지 앞서 이 기사에서 나왔던 임금 상승과 물가가 상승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걸 막아야 미국 경제가 탄탄하게 성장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시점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에이아이 기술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보신 바와 같이 이번에 불, 쫓아내는 이 노동력이 불법 이민자입니다. 어, 생각보다 생산직이라든가 서비스업 직전에 이제 이런 이런 이제 좀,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어, 조금 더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서비스업에 관련되거나 뭐 생산에 직접적으로 연관, 연결되는 인물들이 많, 그 직업들이 많다 보니까 이것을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기술이 필요하겠죠. 단순하게 그냥 에이아이 기술만으로 이 이민자의 일을 다 대체할 수 없습니다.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으로. 그래서 하드웨어적인 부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주목할 만한 종목이 바로 에이아이 로봇 관련 종목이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불법 이민자들의 노동력을 대신해 줄 수 있을 만한, 어, 지금 이제 유일한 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어, 실-, 특히 이런 에이아이의 로봇에 대한 부분은 안 그래도 많이 주목하고 계시죠. 왜냐면, 어, 트럼프의 가장 측근인 일론 머스크, 그리고 이 일론 머스크가 추천한 인물들이 임명이 되고 있는데, 이 일론 머스크가 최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로봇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최근에 나온 기사입니다. 티에스엠씨라고 하는, 예, 미국의, 아, 그 대만의 반도체를 파운드리 회사죠. 가장 에이아이 반도체를 잘 만드는 회사인데요. 티에스엠씨 씨이오가 일론 머스크하고 만나고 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자동차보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로봇 개발에 더 집중하고 있으며 이를 위한 반도체 공급을 요청했다는 소식이 티에스엠씨의 씨이오 입에서 나왔다. 이어 머스크가 에이아이 로봇 실현을 위해서 충분한 칩 공급을 우려하길래 내가 돈만 내면 필요한 칩을 모두 제공하겠다고, 어, 말했다라고 농담 섞인 발언을 덧붙였습니다. 테슬라는 자율주행 기술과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개발을 위해, 위해 자체 에이아이 모델 훈련할 수 있는 슈퍼컴퓨터 시스템 도조를 구축 중입니다. 지난 오월 티에스엠씨는 첨단 패키징 기술을 활용해 도조용 칩의 대량 생산을 시작했다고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발표로, 어, 일론 머스크는, 어, 이천이십오 년도 내년도부터 테슬라의 로-, 생산 공장에서 로봇 휴머노이드를 투입시키겠다라는 이야기를 한, 얘기, 한 적이 있고요. 이천십육 년도, 어, 그 다음 연도에는 본격적으로 판매까지 이뤄낼 것이다. 다른 기업들한테도요. 이 로봇 판매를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이야기까지 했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중요하게 일 순위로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보시면, 어, 확실히 해당 로봇 산업에 기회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여러분들께서도 드시죠. 그래서 주목해 볼 만하다라는 설명을 말씀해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앞 내용부터 위에서부터 내용 아래까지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어, 미국의 트럼프가 주식을 사라 라고 이야기를 할 만큼 주식시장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투자자예요. 주가가 올라가고 주가 유지되는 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물입니다. 왜? 이 주가에 따라서 트-, 대통령의 지지율이 항상 과거부터 미국은 바뀌어왔으니까요. 미국은 한국에 비해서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국은 국민연금이라도 있지 미국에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자신의 노후를 준비하는데 실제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배당을 통해서 혹은 뭐 투자를 통해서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한국에 비해서. 스톡옵션 같은 경우에도 풍부하게 주기도 하고요. 한국에 좀 최근에 좀 바뀌긴 했지만 어, 워낙 이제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주가가 하락하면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져요. 한국보다 더 치명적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에 굉장히 과거도 관심이 많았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위기 때마다 끌어올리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특히나 이런 친화적인 인물이 이번에 규제 완화를 주장하고 있다. 그런데 핵심 정책들 봤더니 에이아이 규제 완화를 하면서 불법 이민자 금지 정책도 진행, 진행하더라. 근데 불법 이민자 금지 정책은 물론 이거 금지시키면 치안 좋아집니다. 자, 근데 치안이 좋아지는 대신에 뭐가 사라지죠? 노동력이 감소하죠. 노동력이 감소하면 일자리가 임금이 상승할 거고 그로 인해서 물가가 상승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불법 이민자를 대처할 수 있을 만한 노동력이 필요하고 그것을 로봇으로 대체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특히나 이런 로봇에 누가 꽂혀있다? 이 일론 머스크가 꽂혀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 라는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다만 제가 저는 이게 과거부터 로봇 관련 종목들을 계속 관심이 많아서 계속 추적했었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국내 관련된 기업들을 뽑아본다라고 하면 아직 진짜 돈을 버는 기업은 없었습니다. 정확하게 이번 삼 분기 기준이에요. 삼 분기 발, 실적 발표가 뭐 삼 분기라고 한다면 뭐 대략적으로 칠월부터 한, 어, 칠월, 팔월, 구월까지를 뜻하고요. 이 삼 분기에, 어, 실적 발표가 보통 나오는 시기가 보통 십일월 달, 뭐 빠르면 시월 달 나오기도 하는데, 어, 보통 이제 삼 분기 실적 발표가 보통 시월 달, 십일월 달, 늦게는 뭐 십이월 달까지 발표되거든요. 어, 보통 시월 달, 십일월 달 발표됩니다. 이때 발표된 실적 발표 내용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내 로봇 기업들 중에서 실제 실적이 뭐 성장하면서 영업이익이 막 증가하고 돈을 버는 기업은 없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어, 근데 지금 현재 분위기를 보시면 충분히, 어, 돈을 벌 수 있을 만한 구조가 나오고 있고, 실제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 중에서도 해외 투자를 적극적으로 임하는 기업들이 있죠. 그죠? 어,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부터, 어, 저도 계속 추적해왔지만 특히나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추적해 보시면 좋은 종목들이 슬슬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슬슬 돈 벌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내년도부터. 자, 그럼 국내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지금 현재 우리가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겠지만 가장 안정적인 기업이 있을까요? 진짜 돈을 당장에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국내 관련 종목들 중에서 매력적인 종목을, 어, 두 가지 종목 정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테슬라 옵티머스 로봇의 부품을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벌써 눈치채신 분들 있으실 텐데, 어, 그럼 우리나라에 그런 기업이 있나요? 있습니다. 바로 엘지 에너지솔루션이에요. 어, 지금 이제 일론 머스크 이십억대 될 것, 엘지엔솔 사육팔공 배터리 구십 개 장착, 로보택시 배터리는 옵티머스 배터리, 어, 지금 이제 엘지로 통일. 김동명 대표, 어, 로봇 새로운 먹거리 이천이십팔 년까지 매출 두 배 성장한다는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가 들어갔다는 내용이죠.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가 들어가면 우리는 무슨 종목들을 봐야 돼요? 어, 우리가 뭐 엘지 엔솔도 물론 좋긴 하겠지만, 어, 비교적 가벼운 종목들, 테마성으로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생각해보면 역시나 원통형 배터리 관련 종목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원통형 배터리 관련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제가 차세대 배터리 자료 만들어놨죠.
과거부터 계속 설명드리지만 어, 이런 어, 어, 이런 원통형 배터리 관련 종목에는 가장 대표적으로 공략해 볼 만한 게 씨씨스틸과 어, 티씨스틸과 동원시스템즈가 있는데 동원시스템즈가 굉장히 유력한 기업이다라고 설명을 해드립니다. 해당 기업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니까요. 관심 가져두시고 주목해 보실만 하다라고 설명을 해드립니다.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국내 휴머노이드 로봇들 중에서 주목해볼 만한 기업도 있습니다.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기업인데요. 어, 삼성이 지분을 인수한 걸로 유명한 기업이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도요타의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급을 최근에 했는데요. 시월 달에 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일본 완성차 자동차 업체 도요타의 로봇을 공급한다. 국내 벤처기업이 로봇이 최, 로봇이 최대, 일본 최대 자동차 업체에 활용되는, 어, 최초의 사례가 나왔고요. 어, 구체적인 물량 확인되지 않았지만 도요타 생산, 어, 접목 가능성을 타진하기 위해서 로봇 구축을 구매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시범 적용을 하면서 평가 결과에 따라서 규모를 확대할지 말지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국내에서는 상용화할 수 있을 만한 가장 가까운 로봇을 내놨습니다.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뭐 현대에서 사용할 것이고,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옵티머스를 통해서 자체적으로 생산할 것이고, 어, 그것이 없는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휴머노이드 도입을 고민하고 있는 거죠. 어, 좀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바퀴를 통해서 움직이는 것이 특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기업들까지 관심을 잘 가져두고 보시고요. 앞으로 제가 지금 일단 안정적인 종목들 위주로 말씀드린 거고요. 나중에는, 어, 점차 진짜 뭐 옵티머스의 부품 공급하는 기업이 나오면 정말 대박 터질 수도 있겠고요. 혹은 뭐 그게 아니더라도 해외 다양한 서비스에 진출해서 정말 대박을 내는 기업들이 우리나라 국내에서도 나올 수 있습니다. 뭐 물론 미국 기업들 중에서 나올 수 있겠지만 국내 기업들 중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한국이, 어, 미국보다 좀 더 싸게 만들 수 있는 조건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어느 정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중국이 없어졌잖아요. 경쟁자가 중국이 제거된 상태에서 생각해보면, 어, 어느 정도 핵심 부품들을 수출함으로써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기업들, 혹은 뭐 완성 제품을 수출함으로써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들 하나둘씩 등장할 거라고 예상이 되니까 관심 잘 넣어두시고 여러분들께서 지켜보시면 좋은 투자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일단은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건 일단은 종목을 제시해드리긴 했지만 이건 안정적인 쪽이고 계속 관심을 넣어두면서, 어, 누가 가장 매력적으로 떠오를지 지켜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해당 섹터는 정말 잘하면 대세 상승까지 이어갈 수 있을 만한 섹터입니다. 아직 에이아이 다른 섹터에 비해서 가장 덜 갔기 때문에 관심 끝까지 가져두시고 어떤 기업이 실제 돈을 벌기 시작하는지 추적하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어요. 좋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 여러분들께, 어, 종목에 대한 설명, 어, 드렸고요. 어, 나는, 어, 요 정도 종목들도 물론 좋다. 근데 난 추가적인 마-, 더 많은 종목들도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자료집을 정리해 놨습니다. 바로 앞서 보셨다시피 에이아이, 어, 지금 이제 로봇 에이아이, 어, 관련된 종목들 싹 다 정리해 놓은 자료집 있고요. 에이아이 로봇 이차전지 자료집 따로 정리해 놓은 자료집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어, 특집 특별 해가지고 딱 정리해놨습니다. 요 자료집 보시면 에이아이 로봇 기업들 중에서 매력적인 기업들 또 따로 모아놨으니까요. 꼭 보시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차세대 배터리 자료집이라고 해서 아까 원통형 배터리 관련 종목 이외에도 저가형 배터리들이 로봇에 또 많이 탑재가 되겠죠. 관련된 기업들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자료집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자료집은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느냐? 바로 이재진 상한가랠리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얻어갈 수 있는데요. 삼성 핸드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를 통해서 검색창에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제자는 I입니다. 제 이름을 검색하시면 설치 버튼이 나오고요. 설치 버튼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요렇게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옵니다. 급등 추천주, 시황글, 자료 등 다양한 무료 정보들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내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런 단기 종목들 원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추천 종목들 보셔도 되고요. 보시면 공지글 두 번째 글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도 두 배 급등 대장주 총정리 자료집이라고 있습니다. 클릭하시면은 모든 자료집, 앞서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뭐 on-device 에이아이, 에이치비엠 자료집, 에이아이 로봇 이차전지 자료집, 이천이십오 년도 차세대 배터리 자료집, 어, 다양한 정책 자료집들, 뭐 종목 자료집들 싹 다 모아놨으니까 클릭하시면 무료입니다. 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장전 시황을 통해서 매일에 장시작 아침에 해외 증시 분위기부터 시작해서 어, 전일자 상승 종목, 그리고 오늘의 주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 어, 쭉 설명드리고 있고요. 오늘 시장의 특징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매일 아침입니다. 십 분만 보시면 되고요. 급등 포착 자료라고 해서 오늘 장이 끝나고 가장 강력하게 상승했었던 테마와 관련된 종목들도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로봇 관련 종목들 쭉 정리해서 올려드린 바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시장에 대한 흐름을 여러분들께서 직접 찾아보지 않아도 깔끔하게 보기 좋게 알 수 있도록 정리해놓은 어플리케이션이니까요. 매일매일 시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시면서 자료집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컨텐츠들 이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바로 무료 아이디만 만드셔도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니까요. 무료 아이디 만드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무료 아이디는 어떻게 만드느냐? 어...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가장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해당 화면에서 처음에 아이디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신 분들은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하라는 화면인데요. 어, 보시면 이메일 주소 어, 지금 현재 적으라고 나와 있는데 아이디가 없으시니까 아이디 만드셔야겠죠. 왼쪽 하단에 있는 회원가입 버튼 클릭하시고 회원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회원가입 버튼 클릭하시고 접속하시면은 회원가입하라고 나오고요. 어, 카카오로 시작하기 혹은 구글로 시작하기, 이게 굉장히 심플하겠죠. 요걸로 하실 분은 요걸로 하시고, 난 이거 할 줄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패스워드 아이디 가입 클릭하셔서 이용약관 동의 체크, 우측 하단 가입하기 버튼 클릭하셔서 어, 지금 현재 아이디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실제 핸드폰 번호 없이 만들 수 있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가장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이메일 주소이자 아이디를 쓰라고 해놨는데요. 이게 이메일 주소이자 아이디입니다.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 골뱅이 네이버 점 씨오엠 비밀번호 어, 적으시고 성함은 아무거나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입하기를 버튼을 클릭하시고 가입 완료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 이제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요거 아이디자 이메일 주소예요. 요걸 기억해 두셨다가 요 위에 아이디 적는 칸, 이메일 주소 적는 칸 적어야겠죠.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에 골뱅이 네이버 점 씨오엠 직접 적어주시고요. 비밀번호 적으시고 로그인하시면 되는데요. 매번 매일매일 추천주, 매일매일 시황, 매일 정보, 매번 업데이트된 정보 드리는데 매번 볼 때마다 로그인하면 귀찮잖아요. 로그인 상태 유지는 꼭 체크하시고 로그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뭐 간편 로그인은 쉬우니까 어, 그 그냥 하시고 어, 여기 직접 로그인하시는 분들은 로그인 상태 유지를 체크하시고 로그인하시면 어, 백 퍼센트 무료로 모든 컨텐츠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끔 가다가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그냥 내어드리니까요. 어, 제가 그냥 공부한다 생각하면서 제가 이제, 어, 공부한다 생각하면서, 어, 어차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좀 더 보기 좋게 이쁘게 만들어서 올려드린 것 뿐이지 어차피 제가 해야 될 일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유료할 일 없겠죠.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이 정보들만큼은 백 퍼센트 무료로 계속 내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 보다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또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